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생물을 보여주고 소개하는 맹브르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새로운 공벌레 친구가 와가지고 그 친구들의 사육장을 세팅하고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공벌레의 이름은 아르마딜리디움 클루키 몬테네그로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입니다. 지금부터 보러 갈까요? 짜잔! 이 통에 오늘의 주인공 아르마딜리디움 클루키 몬테네그로라는 친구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름도 굉장히 복잡한 친구인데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이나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여기 있다. 와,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색깔이 굉장히 예쁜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 이름이 그냥 너무 더럽게 복잡하네요. 자, 이 친구들은 해외에서 온 공벌레입니다. 어디서 왔냐면 유럽 남부에 위치한 발칸 반도의 몬테네그로라는 지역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몬테네그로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뭐 지역에 따라서 로컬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 몬테네그로는 기본적으로 어두운 바탕에 붉은 선이 특징입니다. 끝에 있는 붉은 선이 특징이고, 이 때문에 매우 강렬한 색을 주고 있죠. 지금 봐서는 색이 그렇게 화려해 보이지 않는데 이 친구가 또 탈피 기간인 친구들도 있고, 보시면 굉장히 작습니다. 크기가 어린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크기가 약 1.5cm까지 자라는 크기가 작은 편에 속하는 공벌레입니다. 그리고 적정 사용 온도는 22도에서 24도 정도. 이 친구들이 원래 사는 곳의 온도는 약 7도에서 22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집의 실내 온도랑 비슷하기 때문에 온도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친구들 사육장은 포레스트 타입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약간 건조하면서도 습도가 있게 그렇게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 거의 락인데 약간만 습하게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 야채나 단백질 먹이를 먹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썩은 나무나 낙엽을 먹는 경향이 좀 더 강하다고 합니다. 와, 크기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지금 화질이 좀 깨질 수도 있어요. 지금 줌을 많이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또 burrow도 좋아하지만 어딘가에 매달려 있는 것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성장 속도는 약 7개월 정도면은 번식이 가능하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래도 공벌레는 쥐며느리류보다 성장 속도가 좀 많이 느린 편입니다. 대체적으로 느린 편이고, 이 친구들 뭐 소개는 대략적으로 끝났는데 더 이상 보여드릴 게 거의 없어요. 이 친구들 사육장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육장을 세팅하려면 우선 통이 필요하겠죠? 환기구와 타공이 잘 되어 있는 뚜껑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바닥재를 넣어줘야겠죠? 이 친구들의 바닥재는 습도 유지가 잘 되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코코피트가 그 예가 되겠죠? 그 코코피트에 여러 가지를 섞어주시는 게 좋은데, 뭐 그게 아니라면 그냥 코코피트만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넣을 것은 코코칩이라는 이제 코코넛 나무 껍데기 조각입니다. 슬며시 넣어줍니다. 다음은 다양하게 사용되는 수태를 넣어줍니다. 물이끼를 넣어주고, 이제 바닥재의 메인이 될 에코스를 넣어줍니다.
네, 일단 에코호스까지 넣고 한번 섞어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수분 상태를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축축한 걸 볼 수 있는데 몬테네그로한테는 좀 과하게 습한 거예요, 지금 이게. 다음부터 이제 수분을 적게 주면서 좀 건조하게 유지시킬 생각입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추가로 수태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 자, 이제 수태를 넣어줬고, 이제 그럼 이 위에는 이제 수분을 조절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겁니다. 다른 데는 신경 안 써도 되고 이제 이 수태에만 수분을 줘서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등각류 키우는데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죠. 바로 낙엽입니다. 자, 낙엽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의 아주 좋은 먹이가 되고 은신처가 되면서 바닥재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아주 그냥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사육장이 좁으니까 한 3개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튀어나온 거는 살짝 잘라서 나오지 않도록 해줍니다. 혹시나 이 친구들이 뭐 천장에 달라붙거나 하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개체를 넣어주면 되는데, 개체를 넣을 때는 언제나 항상 조심스럽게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대적으로 습한 휴지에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휴지에 물을 살짝 넣어서 넣어놨더니 이 친구 달라붙어 있거든요. 이제 이거를 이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을 이제 볼 수가 없게 됐어요. 왜냐면은 이 아래쪽에 숨어있기 때문에 개체수가 많아지기 전까지는 보기 정말 힘들 거예요. 자, 이런 갑오징어뼈는 이 친구들의 키틴을 단단하게 해주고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슘을 공급해 주셔야 되는데, 이런 갑오징어뼈나 또는 굴 껍질을 갈아 만든 보레가루가 없을 경우 계란 껍질을 갈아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커다란 계란 껍질도 좋지만 잘게 빻아서 넣어주는 것이 좀 더 좋다는 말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갑오징어뼈를 사육장 한쪽에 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들 세팅이 진짜로 끝났네요. 먹이는 무엇을 주면 되냐? 야채나 말린 버섯, 작은 동물의 사료 그런 것을 넣어주면 되는데, 뭐 반응이 좀 적더라도 뭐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주변에 낙엽을 깔아놨잖아요. 이 친구들은 낙엽을 매우 잘 먹는 종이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도 영양소가 충분하게 공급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톡톡이 같은 친구를 넣어주면은 곰팡이가 피는 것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죠. 남은 먹이 찌꺼기를 톡톡이가 좀 더 먹음으로써 곰팡이가 발생할 확률이 조금 더 낮아지는 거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아르마딜리디움 클루키 몬테네그로의 사육장 세팅과 소개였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맹브르였습니다.